네, 페이지 229페이지 개념원리 2차 방정식의 실근의 조건 뭐 이렇게 나왔죠. 네, 2차 방정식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갑자기 부등식 하다가 갑자기 방정식? 그렇죠? 실근. 네, 실근하면 뭐 떠올라? 판별식 떠오르죠? 판별식 어떻게 돼야 돼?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부등식이 나오죠. 네, 그래서 부등식의 응용편에 나온 거예요. 여기 파트 방정식을 모르면 하나도 못 풉니다. 요거 질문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거고요. 지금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페이지 이거 229페이지는 그 중에서 제일 쉬워. 실근의 조건에서 가장 쉬운 거에 속하고요. 뒤로 가면 갈수록 문제들이 엄청난 문제들이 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연습 문제까지 풀면 수상을 거의 다 통째로 다 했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왜냐면 뒤에 물론 뭐 저거 직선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근데 약간 좀 느낌이 달라. 그래서 수상의 제일 활용 부분까지가 여기가 지금 들어가는 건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변형과 활용. 자, 한번 해볼게요. 지금 2차 방정식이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죠. 여기 보니까 x 앞에 계수가 안 나왔네. 상수 부분도 안 나왔죠. 아, 그러니까 k의 범위에 따라서 뭐가 될지 모르는 거야. 두 근이 뭐가 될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1번일 때, 2번일 때, 3번일 때 k의 범위는 뭔데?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문제가. 이해되죠? 그러면 첫 번째 거 한번 해볼게요. 두 근이 모두 양수래 양수. 양수는 뭐예요? 뭐 양수, 음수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어쨌든 두 근은 뭐다? 실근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지금 첫 번째 조건으로 들어갑니다. 실근의 조건이라서 막 그게 실근이 아니고요. 양수라는 말 때문에 실근이에요. 실근이고 두 근이 양수라고 했지 둘이 뭐 같으니 다르니 뭐 그런 말은 없었잖아요. 아, 그래서 중근과 서로 다른 두 실근 둘 다 해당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판별식 D가 어때야 돼? 2차 방정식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이거 이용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자, 둘이 모두 양수가 나왔대. 그럼 뭐야? 두 근의 합이, 그쵸? 두 근 나오면 우리 항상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생각해 보라 했잖아. 네, 두 근의 합이 뭐 나와야 돼? 0보다 당연히 커야 되겠죠. 둘이 더하면. 두 근의 합은 누구 자리예요? 여기 x 앞에 마이너스 떼고 요거죠. 아, 그래서 2 시간 이렇게 쓸까 그냥? 두 근의 합이라고 쓸게요. 두 근의 합이 어때야 된다? 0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만 얘기 쓸게요. 세 번째, 그리고 합 봤으면 뭐 나와야 돼? 두 근의 곱, 이거 보셔야 되겠죠. 네, 두 근의 합이 0보다 커도 하나는 5, 다른 건 마이너스 1 이럴 수 있잖아. 그럼 둘 다 양수가 안 나오죠. 그래서 두 근의 곱도 0보다 어때야 된다? 커야 된다. 곱이 0보다 크면 부호가 서로 어때? 같죠?
부호가 같죠? 네, 부호가 같은데 합이 0보다 크다는 건 둘 다 뭐라는 거야? 양수라는 거죠. 그럼 이렇게 의문점이 들 거예요. 선생님, 2번, 3번만 해도 두 근이 양수가 나오는데 1번을 대체 왜 해야 되나요? 이렇게. 이걸 왜 해야 돼요? 근데 쌤이 이거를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 우리가 보통 두 근의 합이 양수고 두 근의 곱이 양수 이렇게 나오면 합은 뭐예요? x 앞에 부호죠. 계수. 그쵸? x 앞에 계수. 얘는 뭐예요? 상수죠? 근데 x 앞에 계수를 여기 부호를 마이너스 붙여 써주시면 됩니다. 간단한 예시로 저거 뭐지? 오메가 있잖아? 오메가 생각해 보시면 돼요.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이거 봐라. 두 근의 합이 양수잖아. 왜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그쵸? 그리고 얘 보세요. 두 근의 곱이 뭐야? 두 근의 곱도 양수가 나와. 그런데 이 두 근은, 여기서 나오는 두 근은 뭐야? 오메가 뭐가 나와요? 허근이 나오죠. 근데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2번만 3번만 보시면 안 됩니다. 1번, 2번, 3번을 어때야 된다? 동시에 만족. 모두 만족해야 되는 거야. 그럼 뭔 느낌인지 알겠죠? 연립부등식이 총 1개, 2개, 3개 그냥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연립부등식 그냥 활용 넘어가는 거야. 알겠죠? 그럼 이제 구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놓고 처음에 조건 찾는 거에서 그래서 처음 내가 조건을 찾을 때 하나라도 빼먹잖아? 그러면 틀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워요. 조건을 반드시 다 찾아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첫 번째 1번 판별식 D 가볼게요. D 자리 보니까 여기 2가 있죠? 짝수 공식으로 가보죠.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이렇게 3, 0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를 전개해주면 K제곱 플러스 2K 마이너스 K 하니까 K제곱 플러스 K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는 0보다 크거나 같다. 2, 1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이게 0 되는 값이 지금 뭐예요? K는 뭐야? 마이너스 2랑 1 나오죠. 0 되는 값이. 자, 그리고 0보다 지금 뭐였어? 크다였죠. 이건 앞에 시간에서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조금 빨리 진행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에서 나오는 범위는 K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K는 어떻다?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첫 번째 거 하나 구했네. 그쵸? 두 번째 거 해볼게요. 두 번째 거 2번. 두 근의 합 뭐예요? 이거죠. 2. K 플러스 1이죠. X 앞에 계수 부호 다르게. 근데 이게 어떻대? 0보다 크대. 아, 그러면 2는 없애버리고 K는 어떻다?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세 번째. 두 근의 곱 뭡니까? K 플러스 3이죠? 0보다 커야 된대요. 그러면 K는 마이너스 3보다 어떻다? 크다. 이렇게. 그러면 셋 다 공통적으로 만족하는 범위를 찾아주시는 거예요. 수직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첫 번째 거 마이너스 2보다 자, 구멍 칠해주시고요. 이렇게 다 채워졌고요. 또 1보다 어떻대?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됐고요. 키를 좀 다르게 그려주세요. 마이너스 1보다 k는 어떻대? 크대. 크대죠. 네. 그리고 또 마이너스 3보다 어떻대? 크대. 마이너스 3은 어디야? 여기지. 크대. 그럼 결론적으로 서로 공통된 범위는 어디라는 거예요? 여기죠, 여기. 1보다 큰 거. 세 개가 다 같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결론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답이에요. X가 아니죠? 미안. K. K는 1보다, 저기 왜 X가 나오니? 얘가 지금 K죠, K. 네. K죠. 그래서 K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괜찮나요? 네, 이렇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지금 양수 하나 했는데 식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쭉 나오잖아. 장난 아니죠? 네, 그래서 되게 싫어해, 애들이. 자, 두 번째 거 한번 해볼게요. 좀 어렵나요? 어렵나요? 할 만한가요? 자, 두 번째 거. 자, 두 근이 모두 뭐래? 음수래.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음수, 아. 판별식 D가 0보다 어때? 크거나 같아야 되는구나. 실근을 가져야 되는구나. 음수니까 실수근. 그치? 우선 실수근을 가져야 되며 두 번째 뭐예요? 아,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한번 쓰자. 두 근의 합이 둘 다 음수니까 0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지. 세 번째, 두 근의 곱. 둘 다 음수잖아. 그럼 어때야 돼? 0보다 커야 되겠죠. 이렇게. 이해되나요? 네. 두 근의 합은 0보다 작더라도 두 근의 곱은 0보다 커야 돼요. 왜? 모두 음수잖아. 얘는 뭐야? 부호가 같다는 거죠. 아, 둘 다 음수. 둘 다 음수. 두 근의 합이 0보다 작은데, 그쵸? 둘이 같은 부호인데 0보다 작으려면 둘이 뭐다? 둘이 음수이다. 두 근 모두가 음수이다. 요걸 알 수 있겠죠. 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2번과 3번 상황만 되면은 뭐가 가능하다? 허근도 나올 수 있어요. 합과 곱만 보면 허근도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1번, 2번, 3번 모두 만족하는 거를 봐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괜히 좋았네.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왔었죠? 그래서 1번에서 나왔던 조건은 살짝 외워보면 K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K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왔었죠. 네. 두 번째 거 두 근의 합 아까 2k 플러스 1이 이렇게 0보다 작대요. 그러면 k 플러스 1은 0보다 작으니까 자, k는 뭐보다 작다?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고요. 세 번째 두 근의 곱은 k 플러스 3이죠. 0보다 크다. 그러면 k는 뭐다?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세 개가 공통적으로 만족하는 범위도 수직선을 그릴게요. 좀 하다 보니까 뭐냐 할만하죠.
겁먹을까봐 어렵다 어렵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실제 하면 할만해요. 그쵸? 네. 마이너스 두 번째 거 가볼게요. 마이너스 1보다 이렇게 키를 다르게. 세 번째 마이너스 1보다 작았죠? 세 번째는 마이너스 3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겠죠? 그러면 공통적으로 만족하는 애 어디야? 세 개 같이 있는 애. 여기죠? 맞죠? 네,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3보다 k는 크고 뭐보다 작다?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얘가 두 번째 거. 뭐 할만하죠? 이미 좀 겁을 많이 줬는데 할만할 거라 생각합니다. 괜찮아. 그치? 이 정도면 할만해. 이 정도면 뭐 이 정도 머리 쓸 저거는 충분히 된다 생각합니다. 근데 앞에 거랑 계속 겹쳐지니까 점점 더 어려워 보이는 거예요. 세 번째. 자, 두 근이 모두 다른 부호래요. 근데 얘가 봐봐. 얘는 쌤이 좀 설명을 할게. 어쨌든 부호가 다르다는 거는 양수와 뭐 음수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잖아. 양수와 음수 이렇게 나온다는 거니까 첫 번째 판별식이 어때야 돼? 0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는 당연히 그치? 들어가겠죠. 근데 늘 0보다 크다라만 들어가겠네요. 0보다 0일 때는 안 들어가죠. 왜냐면 부호가 다른데 같을 수는 없으니까 중근은 불가능하죠. 사실 이거 할 필요는 없는데요. 그래도 한번 설명을 할게요. 얘는 이렇게 가는 거야. 중근은 왜 안 된다고? 부호가 다르다는 건 서로 다른 게 나왔다는 거죠. 부호가 다른데 같은 중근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우선 판별식은 이렇게 0보다 커야 되고요. 두 번째, 두 근의 합 알 수 있나요? 부호가 다르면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인데 더했을 때 뭔지 확실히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두 근의 합은 볼 필요가 없습니다. 두 근의 곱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근의 곱. 그러니까 얘가 부호가 확실하게 다르게 나오는 조건들을 찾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외우시면 안 됩니다. 두 근의 곱, 부호가 달라. 곱하면 뭐 나야 돼? 무조건 0보다 작아야 되겠죠. 이해됩니까? 네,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봐봐. 쌤이 지금 이거 사실 얘는 1번을 쓸 필요가 없는데요. 왜 그러냐면 자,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A 뭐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뭐 이렇게 2차 방정식이 있어요. 우리 여기서 잘 생각해봐. 여기서 a로 나눠줬어. 그럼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는 0 이렇게 되잖아요. 네, 두 근의 곱은 뭐예요? a분의 c죠. 여기서 두 근의 곱은 상수니까 얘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됩니까? 0보다 작을 때 0보다 작다는 거는 얘와 얘의 a와 c의 부호가 어떻다는 거야? 다르다는 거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확한 이해를 위해서 자꾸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아야 되는 건 당연한 거거든. 왜냐면 서로 다른 부호니까. 당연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얘에서 봤을 때 두 근의 곱 이거였고 당연히 얘가 0보다 작으려면 a는 당연히 0은 아니고요. 이렇게 둘의 부호가 완전히 달라야 되겠죠. 자, 판별식 한 번만 써볼게요.
판별식이 뭐죠? 판별식 원래 의미. b제곱 마이너스 4ac죠. 네. 이게 여기서는 사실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는 판별식을 굳이 쓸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얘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간단해. 부호가 다를 때는 판별식 안 써도 돼. 선생님 왜요? 앞에 얘네 둘은 판별식을 써줬잖아요. 양수, 음수 나와서. 부호가 달라도 양수, 음수 있으니까 판별식 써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좀 질문하고 싶죠? 그럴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얘는 해줄 필요가 없는 게 이 식 때문에 그래요. 눈치채셨나요? 방금 뭐라 했어? 어쨌든 부호가 다르면 두 근의 곱은 반드시 0보다는 어때야 돼? 작아야 되겠죠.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으면 A랑 C의 부호가 어떻다고? 다르다고. 아하. 자, 보세요. 이제 끝났네. AC 부호가 달라? 그럼 얘는 뭐야? 부호가 다르니까 음수가 되겠죠. 음수 앞에 마이너스 4가 곱해졌잖아. 그래서 판별식 D가 B제곱은 어차피 뭐예요? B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죠. 거기다가 이거 양수가 나왔죠. 그러니까 어떻다? 반드시 0보다 크게 돼 있습니다. 네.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는요. 어떻다? 판별식은 반드시 0보다 크다는 거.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얘는 판별식을 봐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두 근의 곱만 봐주시면 됩니다. 조건 얘 하나로 끝나. 얘 안에 이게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요. 자, 그러네 두 근의 곱 누구야? 너지? 네, k 플러스 3이 0보다 어떻다? 작다. 그럼 답 나왔어요. k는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이래 주시면 돼요. 네, 답이 그래서 세 개를 풀었고요. 271, 272, 273번이 보이죠? 요거를 풀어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확인 체크를 반드시 풀어보셔야 합니다. 자, 24번. 이거를 지금 24번과 25번을 24번 한번 할 테니까 봐보세요. 얘가 이제 좀 슬슬 내용이 뭐지? 막 이런 생각이 좀 들 거야. 근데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2차 방정식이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나왔어. 그렇죠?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그런데 두 근이 모두 뭐보다 크대? 양수 뭐 이런 게 아니고요. 1보다 크대요. 두 근이 모두 1보다 크대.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이거 어려워. 이거 애들 되게 어려워해요. 자, 그러면 두 근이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잖아. 그래서 얘를 뭐를 활용할 거냐면 아까처럼 뭐 양수, 음수 이렇게 나오면 뭐 근과 계수 관계로 충분히 커버 가능해요, 사실. 그렇잖아. 두 근의 합은 0보다 큰데 두 근의 곱도 0보다 커. 그럼 아, 둘의 부호가 둘 다 양수구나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알더라도, 자, 생각해봐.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안다고 쳐. 그렇다고 걔네 둘이 모두 1보다 크다는 건 알 수 있어, 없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뭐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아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푸는데? 그치? 알려줘. 그쵸? 얘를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풀 때 함수, 그치? 함수 갖고 많이 했잖아요. 부등식도. 방정식도 함수를 좀 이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식을 이렇게 이용할 수 있어. 자, 얘를 얘를 각각 놔주시는 거예요. 그럼 y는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4a 마이너스 3 이렇게 놓을 수 있고요. 얘는 뭐예요? 0. Y는 0. Y는 0은 x축이죠. 둘의 뭐다? 교점이다. 그쵸? 둘의 교점이 이렇게 보는 거야. 둘의 교점이 두 근이잖아. 맞죠? 둘의 교점이 모두 뭐야? 1보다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어요? 네. 함수로 간다 마음을 딱 먹었으면 뭐를 봐야 돼? 그쵸? 축, 2차 함수. 축. 그쵸? 축을 보셔야죠. 뭐 다른 거 할 게 없잖아요. 그럼 축이 얼마예요? A죠. 네. 그리고 이렇게 생겼고 대강 그려. 축이 A야. 왜요? 이거 뭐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보던가 아니면 그치? 축방을 이용해도 되는데요. 완전 제곱식으로 그냥 바꿔주세요. 그러면 a제곱 x-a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어쨌든 축은 2차 방정식 이거 지금 봐봐. 쌤 설명할 때 어? 하나도 모르겠어. 왜 이러잖아? 축 하나도 기억이 안 나. 그럼 앞에를 다시 보셔야 돼요. 이거 수업 보는 게 지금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2차 함수를 모르면 부등식과 여기 활용 요 부분 아무것도 못해. 알겠죠? 되게 중요한 파트. 더 나아가서는 뭐 미적이니 뭐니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미적 나가기 전에 수원에서 우선 패배를 좀 보실 거예요. 수원에서 지수로 오고 배울 때도 방정식, 부등식, 함수가 맨날 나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기본 내용. 방정식, 부등식, 함수가 배웠던 게 2차 함수에 대해서 이렇게 심오하게 배웠기 때문에 2차 함수에 막 치환해서 들어가요. 그래서 2차 함수 뭐 내용을 모르면 아예 끝이에요. 고등수학은. 이해되죠? 조금 겁을 줬는데 어쨌든 모두 어떻대? 1보다 커야 된대. 근이 근데 우선 그러면 근이 나와야 되잖아. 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만나는 애가 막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x축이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때? 근이 있어 없어? 이때는 근이 없지. 아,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떠 있을 수도 있죠. X축이 밑에 깔려있고 떠 있을 수도 있고 그럼 이제 근이 안 생기는 게 발생해 버리니까요. 우선 첫 번째 조건 어때야 되나? 판별식 좀 잡아주셔야죠. 네, 판별식. 근이 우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어떤 근? 실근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얘를 0으로 만드는 실근이 뭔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교점이 있어야 되니까. x값. 그래서 어떻게 된다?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4a 마이너스 3은 0을 만족하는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첫 번째 실근을 갖고 있어야 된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두 근이 모두 1보다 크다 했지 둘이 같은지 다른지 그런 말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죠? 그래서 여기에 는 들어갑니다. 보이셔요? 는 집어넣었지? 0보다 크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도 그냥 막 집어넣는 게 아니야. 아까 같은 문제 보세요. 얘는 쌤이 뺐잖아. 보이십니까? 왜? 같을 수가 없거든. 양수, 음수가 나온다는 거는 는이 될 수가 없거든요. 이해됩니까? 얘는 굳이 안 쓰긴 하지만 그래도 만약에 내가 좀 더 정확하게 하고 싶어. 막 식을 썼어. 근데 여기 는 쓰잖아요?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점수. 감점. 날아가거나 감점. 아시겠죠? 정확히 아시는 게 필요합니다. 지금 쌤이 24번까지만 설명할 거예요. 24번, 23, 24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 완벽하게 이해될 때까지 하세요. 알겠죠? 그리고 체크할 겁니다. 확인 체크를 다 풀었나? 그거 부분. 아시겠죠? 네. 월요일날 오실 때 좀 그런 부분만 좀 체크해서 자, 안 되는 부분 쌤한테 미리 얘기해 주셔도 되고요. 좀 공부를 어차피 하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조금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판별식이 이렇게 되니까 우선 얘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 우선 그는 대강 잡을게요. 그는 뭐 이렇게는 지나야지. 이렇게 이해되죠? 네. 그리고 모두 1보다 크다 했잖아. 얘 뭐 두 근이 있다 쳐봅시다. 알파, 베타라고 그냥 놓을게요. 구하진 않아, 알파, 베타를. 근데 알파, 베타가 모두 1보다 크대. 여기 x축이잖아요. 그러면 1 같은 경우는 어디 있어야 될까? 1은 이쯤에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쵸? 1이어야 될 거 아니야. 뭔 소리인지 알겠습니까? 1 값은 이쪽에 있거나, 그쵸? 이쪽에 있어야 되겠죠? 네, 그래서 그러면 여기 있는 걸 어떻게 표현해 줄 건데? 그치? 그게 궁금하죠? 조금 더 올려볼까? 자, 이렇게 보는 거죠. 아, 너를 함수를 fx로 볼게. 이렇게 y는 꼴을 그냥 fx를 쓴 거예요. 1을 대입하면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양수가 나와야 되겠죠. Fx 값이. 네, 그래서 두 번째 값. F1은 반드시 어때야 된다? 0보다 커야 된다. 그래야지 얘가 이렇게 커야지 여기 근 0 되는 값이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럼 1번, 2번만 보면 되겠네요. 근데 또 변수가 있어. 무슨 변수가 있느냐? 1이 봐봐. 1값이 0보다 크다는 게 얘도 가능하지만 또 뭐도 가능해. 자, 보세요. 이거 1번 만족하는 거 판별식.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가졌어. 어쨌든. 근데 1이 양수라는 게 1이 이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 맞지 않아요? 그래도 집어넣으면 뭐 나와? 양수 나오거든.
그러니까 얘일 때 알파랑 베타 집어넣을 때 0 나오고요. 1 집어넣으면 양수 나오는 형태가 그렇게 만약에 이게 요것만 하다 보면 얘도 가능하고 얘도 가능한 거야. 요 두 가지 경우가 다 가능하거든요. 그럼 안 되죠. 왜냐면 얘는 알파 베타가 1보다 작은 경우고 이거 첫 번째 것만 돼야 되잖아. 그쵸? 그러면 세 번째 조건이 하나 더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게 뭐냐는 거죠. 그것은 보입니까? 하나 더 있어요. 2차 방정식, 2차 함수 뭐가 중요해? 축. 보이시죠? 축의 여부. 축이 1보다 어때야 돼? 큰데 있으면 되겠죠? 그러면 봐봐. 얘는 축이 1보다 어때? 작잖아. 맞죠? 아, 축이 1보다 어떠면 된다? 크다면, 그쵸? 당연히 알파, 베타는 1 이상, 그쵸? 1 위에 있을 거다. 이렇게 1보다 크다. 위라고 하면 좀 그렇고요. 1보다 클 것이다. 이렇게 알파, 베타. 아이고, 이게 안 맞다. 바뀌어? 응? 베타가 1보다 크다는 거죠. 여기 이렇게. 그래서 아, 너의 그 나올 수 있는 경우를 지워버리자. 이렇게. 그래서 축까지 봐주시면 됩니다. 어려워요. 이 세 개, 하나, 둘, 세 개까지 하면 그래프가 딱 잡히거든? 그럼 끝났죠. 우선 두 근 가지면서, 그쵸? 이해됩니까? 그리고 1값이 여기 있고, 그럼 여기 아, 알파, 베타가 이쪽에 있을 것이고, 그쵸? 그리고 축이 1보다 어때야 돼? 더 큰 쪽에 있죠. 여기가 축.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 아까 그랬잖아. 23번이 제일 쉽다고. 그쵸? 24번 함수도 들어가고요. 방정식도 들어가고요. 부등식 3개 들어갑니다. 이제 만족하는 거 3개 찾으려면 뭐야? 다 부등호가 있잖아. 부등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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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립 부등식이죠. 이렇게 가시는 거. 알겠죠? 그럼 첫 번째 한번 해보죠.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판별식 D 얘에서 보시는 거죠. 짝수 공식 갈게요. 1번 내용입니다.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은 0보다 크거나 같다. 네, 그러면 3, 1, 마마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a는 뭐야? 1이고 3일 때 0이 되죠. 0보다 크니까 보입니까? a는 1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a는 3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첫 번째 조건 하나 나오고요. 두 번째 F1. F1은 뭐예요? fx가 이거잖아. 여기다 1 대입해주세요. F1 집어넣은 거 1 여기다 이제 여기다가 1 대입할게요. 그럼 x에다 1 대입하면 여기도 1 대입해야죠. 1 마이너스 2a 플러스 4a 마이너스 3은 1값은 여기 지금 F1이잖아요. F1은 0보다 어때야 된대? 커야 된대. 그럼 여기서 나오는 식 뭐예요? 2a는 마이너스 2는 0보다 크다. 그러면 a는 어떻게? 1보다 크다. 요 식 하나 나오겠죠? 네, 두 번째 거 a는 1보다 크다. 이렇게. 세 번째 거 볼게요. 세 번째 거 축. 축 아까 뭐였어? x는 a였죠. 이해돼요? a는 어떻게? 1보다 커야 된대. 여기 아까 x는 a가 축이었잖아.
보입니까? 얘에서 우리 아까 쭉 발견해냈죠? 그래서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를 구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수직선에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수직선 이렇게 돼 있고요. 첫 번째 거, 자, 첫 번째 거 1보다 작거나 같고 3보다는 어떻대요? 크거나 같다. 1, 3 이렇게 나왔죠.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는 식이 어때요? 똑같네. 1보다 어때야 된대? 커야 된대지. 1보다 크다. 그럼 공통범위 뭡니까? 3보다 어떻다는 거야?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는 안 써줘 잘. A는 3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가 답이 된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이렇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요거에 관련된 내용을 뭐 서술형에 나온다? 그럼 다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려워. 굉장히 중요해요. 진짜 중요해. 활용도 엄청 많이 돼. 이건 진짜 완전히 100%, 100% 이해. 알겠죠? 100% 이해가 될 때까지 공부하십니다. 네, 수고하셨어요.